열심히 일한 당신 떠나라! 드디어 전 국민이 기다리던 휴가철이 다가왔는데 라떼는 말이야, 그저 무더위 피해서 시원한 물에 뛰어들면 그게 바로 최고의 피서였지. 모습은 달라도 마음만은 같았던 그때 그 시절 휴가철로 떠나보자고.
지난 팔월 초하루 날의 기온은 화씨 구십오 도 이 분, 올해 들어 가장 더운 날이었습니다. 지는 듯한 더위를 피해서 시원한 강변과 바닷가에는 물놀이의 인파가 들끓고 있는데 그동안 문을 닫고 있었던 인천 송도 해수욕장도 올해부터 개방, 시민들을 부르고 있습니다.
피서하면 역시 물놀이를 빼놓을 수 없지. 강으로 바다로 지금이라도 당장 풍덩 빠지고 싶다.
이달 하순부터 즐거운 하기방학을 맞이한 학생들과 더위에 지쳐 도시의 풍진을 벗어나온 청춘남녀의 시민들이 시원한 강변에서 뱃놀이를 즐기며 또한 바다바람을 쏘이면서 해수욕의 더위를 잊고 있습니다. 깊은 물을 조심만 한다면 이 물놀이는 가장 좋은 피서의 길일 것입니다.
하지만 즐거운 물놀이가 무서운 사고로 번지는 일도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 첫째도 안전, 둘째도 무조건 안전!
복잡한 도심지를 벗어나온 이들에게는 건강에 찬 웃음이 가득 차 있기도 한데 물놀이를 즐기는 한편으로는 깊은 물을 조심해서 어린이들을 보살피고 수영할 때 필요한 바를 잘 지켜야 될 것입니다.
해마다 여름철이면은 익사사고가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나 자신의 수영 실력만 믿지 말고 구조자가 있는 안전수역에서만 수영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모두가 지킬 것을 잘 지키는 가운데 건전하고도 건강하게 이 여름을 지내야 하겠습니다.
이 아름다운 자연과 오래도록 피서를 즐기려면 우리의 산과 바다를 소중히 아껴줘야겠지? 떠나는 자리는 언제나 깨끗하게!
몇십 년 만에 처음이라는 무더위로 물가를 찾는 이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사람이 많이 모인 곳일수록 뒤에 올 다음 사람을 생각하는 마음가짐, 몸가짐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휴식처인 산과 들, 그리고 바다를 깨끗하게 보존합시다.
쉬는 것도 노는 것도 다 좋지만 덮어놓고 펑펑 쓰다간 통장이 텅장되는 건 순식간일걸. 알뜰하고 계획적으로 휴가도 똑똑하게 보내야 한다고.
아직도 해외여행을 하고 돌아오는 이들 중에는 외제 물품을 많이 사들고 돌아오는 이가 있습니다. 더욱이 올여름에는 유난히도 해외여행이 많았고 김포 세관의 경우 압류물 창고가 모자랄 정도이며 삼천억 원어치가 넘는 값비싼 외제품들이 낮잠을 자고 있습니다. 진정 한심한 일입니다. 이래서야 되겠습니까?
비싼 호텔이나 먼 해외가 아니어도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라면 어디든 파라다이스 아니겠어?
여름철 휴가 문화도 크게 변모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유명 해수욕장이나 국립공원 같은 지역은 피하고 한적한 섬이나 고향 마을을 찾아 고향의 정취를 살리면서 농어촌 생활을 직접 경험할 수 있는 산교육장을 겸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한편 이번 여름 휴가 동안에는 가족 단위의 알뜰 피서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돈이 많이 드는 장소를 택하지 않고 천막을 치고 직접 음식을 끓여 먹으며 마음 편하게 휴가를 즐기고 있습니다.
더위에 지친 몸과 마음을 힐링하는 소중한 여름 휴가. 우리 모두 지킬 건 지키면서 안전하고 즐거운 휴가를 떠나보자.